여러분들이 질문하고 싶은 거 질문하면 우리가 OX를 한번 할까요 지금? 네네.
그럴까요? 분위기로 돋굴 겸.
OX를 한번. 네네.
뭐.
가실 때는 반납해야 된다.
알았어요.
훔치가면 안 돼요.
전문적인 용품이네요, 이거.
네, 우리가 또 얘들 다 알기 때문에 거짓말하면 내가 통닭으로 대가리 때릴게요.
우리 나는 지금 견제하고 있는 젠더 2명이 이상이 있다.
두 명이 있다. 전체적인 아니면 여기서 OX.
질문 똑바로 안 해, 질문.
디테일 릴렉스하게 말고 우리 right now 해주세요.
라인
미니안하고 합방하다 보면 영어를 너무 많이 써.
Oh yeah.
질문 수정문 들어왔어요. 네, 요 자리에서 견제하고 있는 젠더가 2명 이상 있다.
여기서?
네.
어머 어머.
어머, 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.
난 어린데 너 세 명 다 견제야. 왜냐면 내가 나이가 있으니까 젊으면 못 따라가잖아. 애들 눈치가 좀 보이더라고.
맞아, 맞아.
그래서 들은 거예요. 넌
이제는 함께 해야지 뭘 견제야. 이게 언니가 잘못하면 나중에 이제 독거노인 되는 거거든.
맞지. 고독사하고 왜 X를 한 거야?
나가 있어. 생각이 없어요 지금.
소주 한잔 줘라. 벌 네, 아무 생각 없이 X 들었다는 게 너무 진짜 기분 나쁘다.
이거는 벌주다.
나는 또 언니들이 있으니까 내가 또 배워야지. 질문 여기서 지금 미모가 내가 1등이다 그렇다 아니다. 오케이 ORX.
자, 둘, 셋.
하나 둘 셋.
<laughs> 나는 내가 잘난 맛에 살고 있어요. 이 생각마저 내려놓으면은 진짜로 나는 이제 쓰러져야 돼.
맞아. 나도 똑같은 마음이야. 그러니까 소라 언니 말처럼 이런 마음이 아니고 이제 우리 나이가 버티기가 힘들어.
나는 하리수 언니가 옆에 있어도 나는 O 할 거야.
세 번째 질문이 올라왔어요.
감사합니다.
남자친구 10명 이상 사귀어봤다 ORX.
10명 이상.
10명?
One night는 안 되죠? 그러니까 나는 사귀었다고 생각했는데 그 남자는 그냥
2박 3일부터는 인정인 거잖아요.
그거 이것저것 다 끼면 힘들어.
아니, 같이 윈윈하자도.
시작.
<laughs> 어머, 10명도 없는데.
아니, 원래 남자친구 유효기간 일주일 아니었어요? 끝나면 되는 거잖아.
순수함 뒤에 묻혀있는 벌레 같은 마음들.
어머.
<laughs> 나는 one night 많이 했어. 미안해요.
근데 요즘은
<laughs>
내가 내 마음만 먹으면 지금이라도 당장 남자를 꼬실 수 있다.
하나, 둘, 셋. 마음만 먹고 나 꼬실 수 있죠.
어떻게 꼬셔야 되는지 기억도 안 나요.
너 평소에 거짓말 많이 했잖아. 여기서 진실하게 못해.
아, 진실되게 하는 거예요. 지금 내가 꼬신다고 넘어올 남자가 얼마나 있다고 생각해. 생각하는 거예요.
너 충분히 이뻐요.
알았어요. 자,
우리 젠더야. 우리 끼로서 승부하면 돼.
네, 나 여기서 기가 제일 세다. 하나, 둘, 셋. 난 기 센 것 같아, 내가.
근데 언니는 리더십이 있잖아.
맞아.
동생들 잘
그래서 난 세.
그러니까 언니로서의 밀당
챙기잖아.
맞지, 맞지,
맞지?
진짜로다. 맞아, 맞아.
맞지.
맞지 맞지.
나는 이 방에서 다른 사람이 모르는 비밀을 알고 있다. 하나, 둘, 셋.
어머, 어머.
오이, 어.
혼자 죽을 순 없어.
난 요즘 고백하고 싶은 남자가 있다. ORX. 하나 둘 셋.
있나봐.
있어요. 내 건 아니지만.
어머머머. 옆집 뭐 유부남 아니죠? <laughs> 아, 네. 내 건 아니지만 그런 게 유부남인 줄 알았지.
아니에요.
저희 우리 갓시연 방송 우리 자기들하고 썸 타고 싶다.
어머, 어머, 포장 잘한다, 포장 잘해.
맘 알지 자기야?
최근 한 달 안에 키스를 해본 적이 있다 없다?
뽀뽀 말고 키스?
키스.
누구를 위한 질문이야.
어머, 없어, 없어.
없어.
저는 키스 잘 안 하고 바로.
나 이 질문 너무 마음에 든다. 만약 남자친구가 있다면 내 남자친구와 둘이만 놔둬도 걱정 없는 사람이 있다.
너는 진짜 안전빵이다.
<laughs>
지연아, 나는 너는 진짜 못 믿겠다. 그럼 너야 몰표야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손가락.
나는
2대2네, 2대2. 둘이 2대2.
나는 못 믿어요. <laughs> 왜 나는 한 표도 안 나왔어요?
그게 아니고 쭈니는 예의가 있고 매너가 있어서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어.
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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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얘는.
나도 몰라. 사귄 남자가 알고 보니 애가 있다면 같이 키우자고 한다면 ORS.
하나, 둘, 셋. 너 절대 못해.
나 있었어요.
약간 사춘기가 있을 때 유학 보낼 거야. 엄마 왜 남자 같아 막 이런 소리 듣고 막 할까봐. 애기 말 못할 때는 키울 수 있어.
근데 나는 그게 경험이 새로웠던 거야. 애가 유치원생이었는데 못 모르잖아.
왜 헤어졌어? 담배 많이 해서?
그러니까 이모 이모 하면서 따르잖아, 어리니까. 이거는 결혼해야 된다. 근데 그 X가 돌싱이고 이혼했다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이걸 나중에 알아가지고.
아.
나는 정말 내 목숨처럼 <laughs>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플라토닉 사랑을 원한다면 이해할 수 있다 없다.
뭐 분가분가 없이 사랑만 할 수 있다. 근데 꼴리는데도 할 수 없다.
또 화를 내고 그래 갑자기요.
꼴리는데 안 해주면 화나잖아.
하나, 둘, 셋.
물론 그 속궁합도 중요한데 서로 이렇게 아껴주고 사람
마음이야, 마음. 맞지, 맞지. 나도 말로 분가분가하는 거 좋아해. 나이가 들고 수술하고 나니까 마음이 중요하다는 게.
맞아.
근데 언니들은 나이가 또 있으니까.
나이 얘기 좀 그만하세요.
맞지, 맞지, 맞지.
<laughs> 연륜미라고 합시다.
맞아.